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뉴스 읽어주는 변호사 하나 말씀드릴 텐데요. 뉴스 이제 뭐 판례 뉴스입니다. 판례, 대법원 판례 뉴스인데요. 중요해 보이는 재건축 관련 판례가 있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판례 속보입니다. 9월 3일 날 이제 대법원에서 나온 판결인데, 이 내용은 그렇습니다. 재건축 조합 임원들에 관한 인센티브를 이제 지급을 내용으로 하는 이제 재건축 총회가 있었어요. 통과가 됐는데, 그 총회가 통과됐다고 한다면 그대로 과연 인센티브를 지급해야 되는가? 그게 과연 무효라고 주장할 수 있는가가 문제가 됐습니다. 이게 사실관계는 뭐냐면, 재건축 조합에서 이제 총회를 하다가 이 재건축으로 인하여 수익이 나면, 조합원들에게 수익이 나면 그 수익의 20%를 인센티브로 재건축 조합의 임원에게 주겠다는 총회 결의가 통과가 된 거예요. 이제 재건축 조합은 보통 서울 경기지방, 그 수도권 지방 인센티브 수익이 엄청 많죠. 수익이 뭐 경우에 따라서 몇천억이 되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걸 다 나눠 가지니까 1인당 뭐 집집마다 뭐 1억, 2억씩 될 수도 있는데, 그 몇천억이 되는 수익의 20%를 이제 임원들이 가져간다고 한다면 몇백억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게 과연 그게 총회가 통과됐을 때 그게 과연 맞는 건지, 그러면 총회가 통과됐다고 했을 때 총회 과반수면 통과가 되니까 예를 들어서 1000명인데 501명이 찬성을 했다 쳐봐요. 이제 그럼 나머지 500명은 자기가 받을 수 있는 재건축을 위한 수익의 20%를 다른 사람들이 찬성해가지고 임원한테 주는 꼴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뭔가 문제가 좀 있어 보이겠죠. 물론 뭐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인센티브가 있어야지 조합 임원들이 더 열심히 일을 하고 이제 하는 거 아니냐 하겠지만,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게 재건축 재개발은 공익적인 사업이에요. 그래서 구청이나 시청에서 이제 인가도 하고 이제 정비계획 지정도 하고 계속 이제 규제가 있죠. 그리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같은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 사기업하고 다릅니다. 사기업이야 뭐 이제 수익에 따라서 인센티브 준다 그러면 누가 뭐라 그럽니까? 뭐 스톡 옵션도 그렇게 하는데, 이건 좀 문제가 있어서 총회가 통과되고 나서 조합원 중에 일부가 인센티브를 준다는 총회 결의에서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를 했고, 결국 1심, 2심에 다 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인센티브 줘도 된다 이렇게 됐는데 대법원에서 파기가 됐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총회 결의라고 하는 거는 총회가 통과되면 무조건 되는 게 아니고 사회 상규나 실행상실의 원칙상 이것도 자율성 재량이 무제한 인정되는 게 아니다라고 이제 정확히 명칭이 뭐라고 나왔냐면, 재건축 조합 총회는 조합의 최고 의사결정기관으로 폭넓은 자율과 형성의 재량을 가지지만 그 자율과 재량이 무제한적일 것일 수는 없다라고 이제 무효로 이제 판단을 했거든요. 파기환송했습니다. 고등법원에 내려보냈는데 이게 현실을 반영한 판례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재건축 총회를 하면요, 이게 대부분의 조합원들은 그냥 뭐 조합장이나 임원들이 알아서 하겠자고 냅두고 그냥 서면 결의도 많이 하고 해요. 그리고 OS 회원들 써가지고 임원들이 원하는 총회 안건들이 대부분 통과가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하나 쓱 집어넣는 거죠. 총회를 하면 여러 가지 총회 안건을 하면서 그중에 열심히 해서 많이 받으면 인센티브 받아갈게요 이렇게 하니까, 그래 인센티브 받아고 다 총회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쳐가지고 알고 보니까 몇백억씩 가지고 가게 되는 이런 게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이게 과연 맞나에 대해서 이제 의구심을 가졌고, 거기에 대해서 대법원이 경종을 울려준 것 같습니다.